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꽤 바빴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서 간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요 근래 비가 꽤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엊그저께는 태풍도 소형이긴 하지만 하나 지나갔고, 그리고 장마는 아직도 끝나지 않고 이번 주말까지 계속된다고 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천들 비 피해가 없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지난 영상 찍어놓은 거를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다시금 느끼는 건데 너무 어색합니다. 정해진 시간 저는 이제 딱 10분, 진짜 아무런 편집 없이 그냥 원샷으로 10분 또는 20분 이렇게 정해놓고 찍는데, 그게 제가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런 스킬도 없고, 또 하다가 어떤 다른 애드립이나 다른 생각이 떠오르면 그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 보다 보면은 더 쫓겨서 막 서둘러서 맺게 되기도 하고 좀 어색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역시 방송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꿈을 꾸는 자, 여섯 번째 시간, 영적인 전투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베프, 베스트 프렌드인 친구가 백혈병으로 세상을 뜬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수차례 친구에게 예수님을 더 알려줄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렇게 하지 못했던 저는 결과적으로 사단과 벌인 영적인 전투에서 패배를 하게 되었었던 거죠. 이제 그런 아픔을, 그런 좌절을 겪고 나니까 영혼에 대한 소중함이 더 샘솟듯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교회에서의 어떤 청년들에 대한 양육 이런 것에 더 열성으로 임했는지 모릅니다. 영적인 전투의 패배가 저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다시 생각해 놓고 보니까 우리 크리스찬들, 믿는 사람들의 전투는 분명히 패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패배가 결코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패배는 나를 더 성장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 영적인 전투의 패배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소속이 바뀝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그전에는 나도 몰랐겠지만 나의 소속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의 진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우리의 대장이라고, 나의 대장이라고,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순간 나는 사단의 군대에서 예수의 군대로 그 소속이 바뀝니다. 완전히 뒤바뀌죠. 그리고 바뀐 그 순간부터 나를 꼭두각시로 만들어 온 사단을 향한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적인 세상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 사람과 악한 사단, 악한 영의 전쟁이 그때 이미 시작이 되었으며 지금도 우리는 전쟁 중에 있습니다. 사단의 진영에 있을 때는 사단이 우리의 눈과 귀를 가리고 마치 이 세상에 평온한 듯 속여왔지만 예수님의 군대로 소속이 바뀌니까 가려졌던 눈과 귀가 트입니다. 그 전에 보지 못하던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으며 그 전에 듣지 못하던 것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온하게 지내왔던 것들이 실제로는 다 거짓이었고 영적인 세상은 지금 끊임없는 영적인 전투가 이곳저곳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깨닫게 됩니다. 예, 이것은 아주 크고 놀라운 비밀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신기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이 전쟁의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과를 정해놓고 하는 전쟁입니다. 2000년 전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올라 죽으심으로 이 전쟁은 우리 주님의 승리로 이미 결판이 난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죽으심으로 승리하는 전쟁. 이게 참 사람의 생각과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 전쟁입니다. 그죠? 또한 인간적인 시간의 개념은 순서대로 차례대로 이제 흘러가는 것이 자연스러운데, 그런데 하나님의 계산법은 다릅니다. 시간의 구애를, 구속을 전혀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일단 결론을 내놓으셨습니다. 이 전쟁 승리했어. 하나님이시잖아요. 만군의 주. 아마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단을 두려워하거나 이게 맞나? 긴가민가? 혼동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그런 것이 아닌가 혼자 생각도 해봅니다. 결론이 승리로 이미 확정되어 있습니다. 결론이 나와 있으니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결론을 믿지 못하거나 의심하는 사람들만 사단에게 흔들립니다. 진짜 믿는 사람은 진짜와 가짜를 충분히 구별할 수 있습니다. 친한 친구의 죽음을 통해 영적인 전투는 제 신앙을 더욱 성숙시키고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귀하게 여기고 한 영혼이라도 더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에 제가 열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하며 가장 많이 힘을 쓴 것이 바로 대학 청년들을 잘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정작 나도 유학생이면서 나이는 조금 남들보다 몇 살 많은 뭐 형 오빠지만 정작 나도 유학생이잖아요. 유학생이면서 다른 청년들에게 매주 식사를 제공하고 또 신앙을 보살핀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쉽지만은 않았지만 그것도 뭐 전혀 힘들거나 뭐 육체적으로 힘들거나 뭐 생각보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고 또 돌아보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그러한 시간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난 즐거움이었고 기쁨의 시간이었고 제 신앙의 어떤 바탕을, 근간을 이루는 것이 아니었나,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의 학사 일정을 살펴보면 미국의 학기는 조금 다릅니다. 한국의 학기랑. 이제 매년 9월에 가을에 시작을 하죠. 9월에 가을 학기가 시작해서 12월에 마치고 잠깐의 이제 브레이크 타임을 가지고 뭐 크리스마스라든지 아니면은 연말 연시를 잠깐 보낸 다음에 1월 초반에 봄 학기가, 우리에겐 겨울인데 1월은 미국에서 이제 spring semester라고 봄 학기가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5월경에 대략 마치게 되고요. 그리고 여름 방학이 약 3, 4개월 정도로 굉장히 길죠. 물론 이때 이제 계절 학기를 수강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매 학기 초반이면 이렇게 몇 주 전부터 이제 전도를 위한 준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여러 대학교들을 미리 방문을 해봐서 계획을 짜고 전략을 짭니다. 이제 캠퍼스 전도를 준비를 하는 것이죠. 새로 이제 학교에 입학한 신입생 또는 이제 뭐 편입생들 중간중간에 들어오는 그런 학생들을 타겟으로 삶아서 이제 물론 이제 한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도 그 당시에 이제 영어에 그렇게 익숙하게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는요. 그래서 이런 한인 학생들을 타겟으로 이제 키오스크 가판대를 설치하고 이제 각종 전도를 위한 뭐 사영리라든지 뭐 복음서 등의 이제 말씀을 준비를 해갖고 학교에 방문하는 이제 대학 청년 학생들에게 복음을 알렸습니다. 또 제 사비를 들여서 교회에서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으랴마는 보통 대부분 제 사비를 들여서 했습니다. 또 그것이 저에게 기쁨이었어요. 억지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기쁨으로 한 일이기 때문에 사비를 들여서 생수를 뭐 몇십 개 몇백 개를 준비를 해갖고 차에다가 한가득 싣고 가갖고 그거를 이제 나눠주면서 물을 이제 자연스럽게 나눠주면서 거기 캠퍼스 이제 투어를 하거나 캠퍼스 돌아다니는 학생들 목이 많이 마르거든요. 또 미국에서는 또 신기하게 물병 하나씩은 꼭 갖고 다녀요. 여기저기 걸어 다니고 뭐 하다 보면 목도 마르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생수를 이렇게 나눠주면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가장 힘들었던 거는 전도 대상자가 아니라 함께 전도를 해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 저를 힘들고 외롭게 그렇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당시에 섬기던 교회 대학 청년부가 약 200명 정도였어요. 뭐 그렇게 작은 규모가 아닙니다. 200명이면. 이제 한국에서 200명이면 뭐 어느 정도 작다, 뭐 큰 교회는 아니잖아요. 작은 교회도 아니지만 한국에서는. 근데 미국에서 청년 대학부가 200명이면 굉장히 큰 교회에 속합니다. 작은 규모가 아닙니다, 이것도. 그러나 함께 전도를 하러 나가자고 이렇게 광고를 하고 volunteer들을 모집을 하면은 5명 정도도 참여를 안 했던 것 같아요. 매 학기마다. 진짜 믿는 자는 많아 보이는데 정작 진짜 우리 편이 없다는 것이 어찌 보면 가장 저를 힘들게 하는 요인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눈에 보이는 기독교인 숫자는 얼마나 많습니까? 뭐 몇 천만 명이라면서요. 근데 정작 진짜 믿음의 사람을 찾아보기에는 너무 어려운 시대에 우린 살고 있습니다. 아, 힘듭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제 캠퍼스미션, 캠퍼스 전도에 참여하겠다고 온 아까 말씀드린 한 5명 내외 그 적은 인원 가운데서 꼭 신앙이 없거나 약하거나 신앙이 약하거나 삐딱한 친구들이 끼어 있습니다. 전도하는 내내 불평불만, 그리고 낙심하는 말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냐, 아유 오늘은 글렀네, 이런 낙심하는 말로 오히려 더 힘들게 하는 경우, 이것도 영적인 전투 가운데 진짜 하나입니다. 주의 나라 일들을 하는 일에는 아주 사소한 것 하나 그냥 지나가는 것이 절대 없습니다. 방해자가 반드시 있습니다. 외부에도 있지만, 방해자는 외부에도 있지만 내부에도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일들은 이 세상의 기준에는 별것 아닌 듯 보여도 저 영적인 세상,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는 어마어마한 대사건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전도를 할 때 사단은 난리법석을 부립니다. 거기에 맞춰서 천사들도 이리저리 분주히 움직입니다. 이리저리 대이동을 합니다. 그렇게 진짜 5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캠퍼스 미션을 5년 정도. 매일 한 건 아니니까요. 학기마다 한 거니까요. 그래도 몸은 힘들고 마음은 내부 방해자들로 인해 고달펐지만 모르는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기쁨은 진짜 이루 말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만약 생각을 문득문득 해요. 그때 복음을 접한 사람들이 과연 현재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저는 기억이 가끔가다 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형제든 자매든 물론 기억 안 나는 분들이 더 많지만, 근데 이제 좀 대화를 깊이 있게 하고 여러 가지 궁금해하던 것들도 나누던 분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그리고 실제로 교회로 이렇게 인도를 해갖고 예배까지 많이 드리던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떠나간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정착을 한 분들도 극소수지만 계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떠나갔죠. 그렇지만 과연 지금 그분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굉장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씨를 뿌리는 역할로 쓰임을 받았다라는 것이 그것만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
혹시 주변에 복음을 전했으나 결과가 신통치 않아서 낙심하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씨를 뿌리는 역할이 있는 거고, 내가 나의 역할을 충실히 다 했다면은 그 이후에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단지 기도로 그 열매가 맺히기를 하나님께 구하면 될 것입니다. 예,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